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트로트계의 눈깔 사탕
1+1 그룹 후니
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시선으로 바라보고 돌아서야 하는 걸까.
추억만을 간직한 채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 의미 없이 속삭이는 그대 곁에 머물지 않고서 아쉬워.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모나리자.
시선으로 바라보고 돌아서야 하는 걸까.
추억만을 간직한 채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다같이 양손 노래입니다. 박수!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 정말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모나리자.
왜 사탕이라고 했는지 아세요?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화이트데이예요. 남자가 여자한테 사탕을 주는 날이라서 선생님께서 오늘을 노리시고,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오늘을 노리시고 3달 전부터 저희를 섭외를 하셔서 여러분들한테 사탕이 먹는 사탕보다 보는 사탕이 더 좋을 것 같다고 저희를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선생님께 박수 한번 다시. 어디 가셨어요? <laughs> 오늘 행복하고 달달한 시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네. 훈이 용이라고 했는데 누가 훈이고 누가 용인지는 아시고 가셔야겠죠? 제가 훈이, 용이. <laughs> 안다면서요.
그게 <laughs> 아니죠?
<laughs>
이게 아니라 사람들 눈이 다 거의 똑같아요. 그냥 처음에 딱 봤을 때 눈에 들어오고 좀 더 잘생겨 보이는 사람이 훈이, 이게 저고요. 그 다음에 옆에 괜히 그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는 딸려있는 애 같은 애들 있잖아요. 걔가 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도 이 얼굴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 더 잘하는 사람 순으로 가요. 그래서 훈이 용이 하면 제가 훈이, 얘가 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시겠죠?
왜 박수 치세요? <laughs> 박수 치시는 건 맞다고 박수 치시는 거잖아요.
아 근데 제가 이걸 왜 더 확신했냐면 첫 번째 곡을 부르고 들어왔는데 시선이 다 저한테만 몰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사실 그럴 때 용이한테 조금 미안하긴 한데 그래도 뭐 보는 눈이 다 똑같으니까 이해합니다.
네. 아직 뭐 초반이기 때문에 저희를 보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가 사실은 둘이 왔지만 둘 중에 여기를 보시면 저보다는 사실은 조금 이목구비가 뚜렷한 편이긴 해요. 그래서 처음 보실 때는 저보다 이쪽으로 눈이 가실 수는 있는데 자세히 나중에 한번 보시면 굉장히 빨리 질리게 생긴 얼굴이에요. <laughs> 네, 아마 이 시간이 끝날 때쯤이면 이제 저를 더 많이 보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조금 전에 선생님께서 불러주셨던 눈물이 뚝뚝을 직접 한번 오랜만에 저희도 불러드릴 건데, 네.
가슴에 눈물이 뚝뚝 내 눈에 눈물이 뚝뚝 그대 찾아니
지치고 얘를 보고
이 추억 속에 앉아
구름 봐요.
그렇게 떠난 사람
바람 치고 달이 뜨고
바람도
다시 돌아오지 않는 추억으로.
그렇게 떠난 사람 흘러가는 세월 속에 그 사랑은 이리 먼 곳으로 가슴에 눈물이 뚝뚝 내 눈에 눈물이 뚝뚝 그대를 찾아드리네. 흘러가는 세월 속에 그 사랑은 이리 먼 곳으로 가슴에 눈물이 뚝뚝 내 눈에 눈물이 뚝뚝 그대를 찾아드리네. 그대를 찾아드리네.